아, 이게 뭐죠?
<laughs> 야, 절로 가야 돼, 절로 가야 돼.
잠깐만. 이거 지금 저 찍는 거예요?
어, 너야, 너.
와, 이거 설마 그건가? 필름로그?
그거야. 그래.
아, 잠깐만. 아, 약간 컨셉 잡아야겠다.
아니, 뭐 지금 컨셉을 잡어.
<laughs> 어머.
오늘 컨셉 뭐죠?
오늘 컨셉은 약간 좀 차분한
네. 네.
여자, 차분한 여자.
근데 평상시에 본인이 좀 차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, 저는 시끄러운 걸 진짜 싫어해서.
아, 시끄러운 거 싫어요? 아, 아 화장 빡세게 했네. <laughs> 야, 씨. 야, 화장 왜 이렇게 빡세게 했어?
<laughs> 아, 너무
<laughs> 어? 야,
오빠, 나 지금 공들였어요, 진짜.
진짜, 야.
오늘 기대가 되고요.
네.
과연 잘 나올 수 있을지.
아, 뭐 멘트도 다 준비하셨네.
네.
머리 잘랐네?
저 기르고 있는데요, 지금.
너 언제 잘랐어?
저 머리 기르고 있다니까요, 오빠.
아, 기르고 있어?
많이 됐는데?
어디죠? 오늘?
오늘은 약간 서울숲. 약간 서, 음, 오늘은 약간 바람.
오늘은 약간 서울숲. 뭐 현재 뭐 어떤 일 하시는 누군지 간단하게.
현재 그냥 회사 다니고 있는 이유경입니다.
네. 어,
다시. 저는 지금 회사 다니고 있는 이유경입니다.
네. 뭐 어떤 일 하시죠?
현재 홈쇼핑에서 일하고 있어요.
홈쇼핑.
네.
홈쇼핑에서 무슨 일 하시는데요?
홈쇼핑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.
여러 가지 촬영하러 나오셨는데 뭐 기분이 어, 어떠세요?
여러 가지. 기분이 오빠가 존댓말을 쓰니까 좀 낯서네요.
네.
<laughs> 괜히 나도 좀 공손해지는 느낌?
아, 아닙니다. 유경이랑은 이제 학교 동기예요. 학교 동기고 이제 또 제가 참 이렇게 아끼는 동생이어서 정말 이렇게 또 함께 이렇게 또 촬영하게 되니까 또 저 또한 감개가 무량하고.
와, 표정 하나 안 변하는 것 봐, 진짜.
표정 변해야 되니?
<laughs> 와우.
또 유경이가 또 머리를 이렇게 단발을 했는데
오빠가 거지존이냐고. <laughs>
<laughs> 거지존이 아니라 그지존.
거지존.
음, 자, 한번 찍어볼게요.
어때?
그러니까 머리 묶는 거 한번 찍어봐도 될 것 같아. 자연스럽, 자연스럽게. 자, 한번 찍어볼게요. 되게 약간 북유럽 같은 느낌인데?
대자연?
어. 어, 좋다. 그래서 찍어볼게요. 이번에는 여기 나무 옆에 살짝 한번 앉아보자. 어, 좋다, 좋다. 어, 거기서 한번 앉아서, 어, 거기 물 살짝 이렇게 바라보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.
거울에 비친 나는
어.
지금 좀 괜찮거든?
어.
근데 내 이에 틴트 묻은 거 말 안 해줬어?
안 보여, 안 보여.
아, 뭐야?
<laughs>
<laughs> 어머, 보이는데 너무?
요즘 어떤 생각하고 사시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
요즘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 생각하면서 살고 있어.
뭐 하면 행복하시죠, 보통?
사랑하면 행복하죠.
사랑?
사랑.
요즘 좀 사랑하시나요?
요즘 사랑하죠.
남자친구 있어요?
<laughs> 갑자기 그런 말씀을 왜 하시는 거예요?
아, 있나요, 없나요?
<clears throat> 있습니다.
<laughs> 잠시만, 나 진짜 처음 들어. 야, 일로와. 어디가?
여기 가는 거 아니야?
야, 남자친구 왜 말 안 하냐? 아, 축하합니다, 일단.
감사합니다.
이게 영상을 또 기록이 영영 남는 거 알죠?
아, 이거 내 기록에 너무 제가 말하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. 약간 주변을 사랑하는 사랑을 말하는 거지, 나는.
그런 사랑? 아, 뭐 알겠는데 얼마나 됐냐고.
러브 아니야. <laughs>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아, 얼마나 됐냐고. 일주일? <laughs> 일주일?
그 정도 됐는데?
아, 어디서 만났는데? 회사?
아니야.
소개?
아, 몰라.
어?
아!
<laughs> 이거 대박이네.
약간 이렇게 하니까 나 좀 연예인 된 것 같아.
음.
기분이.
팔짱은 빼줬으면 좋겠어.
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약간 좀 사람이 좀 거만해진다.
어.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 뭐죠?
다 웃고 살아야지. 아, 나 지금 솔직히 아까부터 계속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?
<laughs> 재밌는 친구야.
<laughs> 어제 우리가 죽 먹었거든.
어. 죽 촬영 때문에.
어, 그렇지. 그래서 지금 뭘 먹어야 행복할까?
어.
그거 생각하고 있어.
뭐 드시고 싶은데요?
어, 지금 대창? 막창?
빡세다.
<laughs>
<laughs>
걱정했거든. 아, 잠깐만, 나 여기 완전 더러운데. 내 얼굴 많아. <laughs>
어, 자, 찍어볼게요.
개웃겨.
<laughs>
아, 바로 너무
자, 찍어볼게요. 이번에는 한강 배경으로 몇 컷 찍고 이제 마무리 할 텐데. 네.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재밌으니까 보셨겠죠? <laughs>
너무 예쁘다. 이거 뭐야? 철쭉인가?
철쭉으로 이행시 한번 봐봐. 할 수 있어? 철?
가능하지.
아, 하나, 둘, 셋. 철.
철이 지난
둘, 셋, 쭉.
쭈꾸미. 자, 철.
철 좀 들어라.
쭉.
쭈꾸미 자식아.
<laughs> 오, 잘 살리네.
어,
잘 살려.
좀 심심할 때 삼행시 하거든.
오케이, 그러면은 필름으로, 필름으로 갑니다.
<laughs>
필름. 자, 어, 자,
필름으로? 아, 잠깐, 아, 아직, 아, 오케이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, 아, 바로 가야 돼.
이거 바로 가야 돼. 이거 라이브예요. 편집 없어요.
아, 나.
자, 갈게. 하이.
필,
필.
필소굿. <laughs>
<laughs> 오, 름.
음, so good.
<laughs> 지가 만족하, 자기가 하고 자기가 만족해.
아, 원래 이거 삼행시는 그래. 이거 분위기를 싸하게 만들면 안 돼. 무조건 한 사람이 웃어야 돼.
어, 삼행시 꿀팁까지.
이걸 꿀팁까지 제가 전수해드리고요.
어, 네.
초보이신 분들은 이행시부터 시작하세요. 이행시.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. 일로 와, 더 와, 더 와. 자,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. 어. 어, 나무 여기 느낌도 괜찮지 않아요?
아, 약간 황무지?
어, 황무지 느낌인데 여기 한번 앉아서 이렇게 살짝 너의 미래를 그려보는 느낌으로 한번 끝내봅시다.
황무지로?
어.
<laughs> 미래를 황무지에서 그리.
<laughs> 아니, 전신이야.
전신이면 한번 탈의해볼까?
아니, 아니, 아니. 이렇게 벗을라 그래.
아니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앉아봐, 앉아봐. 살짝 쪼그려 앉기. 쪼그려 앉고 이쪽 바라봐. 가방 쪽 바라봐. 가방 쪽 바라보고 쪼그려 앉아. 방향을. 그렇지. 어. 자, 한번 찍어볼게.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.
소감 진짜 오빠가 찍어줘서.
간단하네.
아, 다시 다시. <laughs>
소감으로 이행시 가시죠, 그럼.
소?
하나, 둘, 셋. 소.
소소한, 소소하게 행복했다, 오늘. <laughs> 계속 행복을 밀고 가는, 나갈, 다시.
소.
소중한 시간이었어요.
감.
감. <laughs> 감나무.
야, 감사합니다 하면 되잖아.
아, 다시, 다시. 어, 이거 다시 하자.
<laughs> 다시가 어딨어. 자, 소.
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
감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모쪼록 봄인데 연애 예쁘게 잘 하시고
연애 얘기 계속하는.
<laughs> 오늘 촬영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마지막에 뭐 이런 거 해줘야 돼? 슈 안녕 하면서 이렇게 와 가리는 거.
안녕해, 안녕. 아, 안녕 하고 이제 한강 저기 빠지면 돼.
아, 빠질 거야?
어, 안녕.
안녕.
한강으로 가세요.
다음 필름로그에서 만나요. <laughs>
<laughs> 한강으로 빠지세요, 빨리.
아, 내가 빠지라고?
어.
요, 요, 요요 씨의 한, 필름로그는 계속된다.